오늘은 정말 저렴한 공매 매물을 들고 나왔습니다. 칠 호선 춘의역을 도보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한 신축 아파트 한번 보러 왔는데요. 초기 분양가보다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매물인데요. 은행에서 가져가는 채권 금액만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초기 분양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신축 아파트는 딱 한 세대만 되어 있고요. 네, 어느 정도 이해관계가 있는 신축 매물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저희 주택중개사랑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삼십 평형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구조도 너무 좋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가지고 계신 현금이 사천만 원만 있으시면은 나머지 대출 가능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칠 호선 춘의역 도보 역세권 가능하고요. 또 인근에 장미공원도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통학 가능한 거리고요. 무엇보다 지하 주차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간 방 세 개 신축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집이고요. 오늘 매물은 영상 보시고 실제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명 여기까지 해드리고 현관 전실부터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네, 현관 전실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벽면 전체가 템바보드로 해서 굉장히 이쁜 인테리어이고요. 안쪽에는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는 따로 불을 껐다가 켜실 수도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도 하나 더 만들어 드렸고요. 반대편에는 총 일곱 칸의 신발장이 있고요. 키 큰 장도 하나 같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가운데는 수납하기 좋게끔 넓게 선반도 만들어 드렸고요. 안쪽에 삼연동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겠습니다. 네, 현관을 들어오시게 되면은 좌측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정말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베이지 톤의 타일과 골드 프레임 컬러가 정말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고 어디 호텔에서 볼 듯한 메인 욕실이고요. 무엇보다 욕조 설치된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도 핸드 워시 같은 거 두실 수 있도록 선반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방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고요. 오늘 보시는 구조는 포비 구조입니다. 각 방들과 거실이 한 방향으로 되어 있어서 집안 전체가 밝은 분위기이고요. 첫 번째 방 사이즈는 약 한 열 자에서 열한 자 정도 보시면 되고요. 콘센트 양쪽으로 다 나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녀방으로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옆쪽에는 두 번째 방이 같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보시기 전에 가운데에 팬트리 룸 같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원래는 여기 미닫이문이 있긴 했는데 미닫이문이 현재 떼놓은 상태입니다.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 콘센트는 양쪽에 있습니다. 가전제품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주방 옆에 위치해져 있다 보니까 시스템장을 따로 짜셔서 주방용품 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팔을 벌려도 정말 남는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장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안쪽에 샤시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베란다 쪽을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실외기와 보일러실이 되어 있는데요.
문을 닫아 두셔서 조용하게 주거 환경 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는 수전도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설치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팬트리 룸까지 잘 되어 있는 구조가 정말 저렴하게 나와서 이 집은 꼭 직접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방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햇살 정말 잘 들어오고 밝은 분위기의 방이고요. 전체적으로 강마루 그리고 콘센트도 양쪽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르신 모시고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어르신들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홈 트레이닝 공간이라던가 작업방, 컴퓨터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거실 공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거실에서부터 템바보드 인테리어가 쭉 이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의 인테리어와 골드 프레임 인테리어가 조화롭게 어울리는 집입니다. 현재 사 층인데요. 앞에 막힌 것도 없이 산 조망 가져가실 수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기본 옵션으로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장 설치되어 있고요. 간접등과 매립등, 가운데는 엘이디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재는 전체적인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양쪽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 티비 자리를 두셔도 좋고요. 한쪽에 티비 선반 두시고 칠십 인치 이상 설치를 하셔도 전혀 부족함 없는 아트 월이고요. 반대편에 소파를 두신다면 사 인용 소파나 아니면 기역자 소파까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공간입니다. 한쪽에 이런 인테리어 등도 굉장히 이쁜 모습이고요. 네, 거실 전체적으로 만나보았고요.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거실을 바라보는 주방 모습입니다. 뭐 디귿자 구조로 보실 수 있겠는데요. 위쪽에는 식탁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조금 낮춰놔서 식사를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아일랜드 식탁 설치해 드렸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뒤쪽으로는 레일 선반 들어가 있어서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벽면도 헤링본 스타일의 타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후드가 굉장히 큽니다. 후드 굉장히 커서 뭐 환기 걱정은 없을 것 같은데요. 주방 창에 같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 맞바람 구조로 쾌적한 주거 환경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삼 구 하이라이트는 지금 파세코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변경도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보시면은 콘센트도 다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커피포트나 에어프라이기 편하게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밑에 쪽도 다 수납장으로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손잡이마저도 골드 프레임으로 인테리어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요. 위쪽도 수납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뒤로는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삼 단 비스포크 냉장고 설치 가능하고요. 여유 공간에는 따로 수납장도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도 수납장 다 살려드렸고요. 네, 냉장고 공간 옆으로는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충분한 수납이 가능하니까 주방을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밑에 쪽도 다 수납으로 채워드렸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 마지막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안쪽에 조금 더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어서 안방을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한쪽에 퀸 사이즈 침대나 아니면 킹, 조금 더 크게는 패밀리 사이즈의 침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안쪽에 베란다 공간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란다 공간에는 수전도 같이 나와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설치 가능하신데요. 옆쪽으로는 아파트에 있는 비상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따로 수납을 하셔서 안방을 좀 더 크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터치식 거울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공간에다가는 개인적으로 파우더룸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자 하나 두시고 선반만 짜셔서 콘센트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헤어 드라이어나 고데기 쓰시면은 좋을 만한 공간입니다. 위쪽에도 전등 하나 만들어 드려서 밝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에 부부욕실도 있는데요. 부부욕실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이쁘게 달아놨고 선반 그리고 샤워 공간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베이지 톤과 골드 프레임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내 전체 모습 같이 한번 만나보았고요. 오늘 매물 칠 호선 도보 역세권 이용 가능한 신축 아파트이고요. 딱 한 세대만 나왔습니다. 기존 분양가에서 현저히 떨어진 가격이기 때문에 이 매물은 금방 계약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분양가는 삼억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가지고 계신 현금은 사천만 원이면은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위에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